네, 오늘 마지막 전문가 모셨습니다. 부동산정책연구소의 이규미 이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말씀 전해주시죠.
네. 예, 오늘은 뭐 여길 가나 저길 가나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많이 묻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희가 지금 우스개로 야, 문재인 정부 시대 때 시집가라, 장가가라 이런 말씀들을 드립니다. 분양, 그러니까 무주택자라든가 신혼부부, 최초 주택자들한테 굉장히 우수한 어떤 부동산에 살 수 있는 여건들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고요. 또 분요, 부동산 상한제, 민간 부동산 상한제까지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로또 분양으로 많이 알려주고 있는 반포주공이라든가 개포주공, 또 뭐 둔촌주공까지 지금 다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이제 가점을 관리를 하셨던 분들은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요. 사실은 이분들이 이제 가져가실 것 중에 가장 조금 취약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뭐냐면 분양을 받았을 때 이 그 분양 대금에 대해서 대출 규제가 나는 없는지, 또 그거에 대해서 내가 그 자금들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이거에 대한 대비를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꼼꼼히 따져보실 필요가 있어서 어, 분양을 받고도 실제적으로 청약 가점만 없어지고 어, 들어가지 못하고 입주권을 포기하거나 청약을 철회하는 그런 사태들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꼼꼼하게 살펴서 분양에 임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규미 이사님과 함께 만나볼 그 첫 번째 부동산 지금부터 바로 한번 만나볼 텐데요. 자, 일단 서울을 좀 벗어납니다. 그렇지만 지하철로 닿는 곳이죠. 자, 충청남도 천안시로 떠나볼 텐데, 아, 충남 천안시 성환읍에 위치한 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님 어떤 곳이 좀 궁금해집니다. 일단 개요 정보부터 체크해보죠.
네, 어, 천안이 사실은 뭐, 뭐 일일 생활권이죠. 서울과의 일일 생활권에 가까울 만큼 일 호선의 끝자락이긴 하지만 천안 케이티엑스를 이용한다면 사실 굉장히 근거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안시죠. 어, 뭐 시, 천안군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천안시입니다. 천안시 서북구의 성환읍에 위치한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호선을, 어, 일 호선 성환역에서 도보로 한 팔 분 정도의 거리에 있기 때문에 역세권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지금 현재는 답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사백이십구 점 평방미터 정도로 갖고 있는 면적을 갖고 있습니다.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면서 도시지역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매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토지 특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사실 뭐 토지의 특징은 모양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현재의 특징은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답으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와, 나 저기 가서 농사 져야 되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고요. 그 옆에 있는 곳들을 보시면 사실 차선을 놓고 뭐 주택을 짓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물류 기지를 만들라든가 창고를 이용한다든가 굉장히 많은 시설 행위를 통해서 굉장히 용도를 다약, 다각화하고 있기 때문에 토지의 지금 현재 모양 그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지금 도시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도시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뭐 한 사 미터 정도의 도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기능, 신축이라든가 건축 행위가 가능하고 있고 실제로 가보시면 건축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 평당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제 아, 내가 거기서 집을 사거나 아니면 집을 뭐 집을 짓거나 농사를 지으신다는 개념 외에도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면 토지의 모양이라든가 미래 가치를 조금은 더 꿈꿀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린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토지는 사실은 입지죠. 특징보다는 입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입지까지 같이 해도 될까요?
네, 입지 쭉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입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토지가 역세권 토지라고 하면 신설역이라든가 앞으로 개통이 앞두고 있는, 개통을 앞두고 있는 곳에 토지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또 그쪽 그런 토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도시개발 계획이라든가 환지 방식, 여러 가지 개발 방식에 따라서 토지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천안에 있는 성안 토지 같은 경우에 사실 기존의 역을 이용하는 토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 호선 굉장히 오래된 역이죠. 오래전부터 시가지 구성이 되어져 있고, 어, 이쪽에 뭐 역이 들어와서 있을 만큼 어떤 구, 뭐 시가, 시라든가 아니면은 산업단지들이 이미 기존에 조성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굉장히 큰 호재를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토지까지 갖고 나왔는데요. 어, 굉장히 교통 여건이 좋습니다. 경부고속도로라든가 이제 개통 예정이죠. 제이 경부고속도로까지 개통된다면 물류 기지로서의 전진 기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케이티엑스 천안역에 개통을 함으로써 천안과의 서울 근접거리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사실 평택이 굉장히 많이 뜨고 있는데요. 천안 다음이 평택, 바로 인접해져 있다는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성안 같은 경우는 평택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경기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 입지 여건 외에도 그 주변에 있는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어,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 차 산업의 한국형 제조 혁신파크라든가 북부 비아이티 혁신파크, 산업단지, 뭐, 산업단지라든가 아니면 추후에 이제 성안역을 조금 더 개발을 하겠다 그래서 성안 역세권 개발까지도 개발 계획이 같이 있는 곳에 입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천안이라는 곳이 작은 곳이 아닙니다. 인구 육십오만 명을 자랑하는 충청남도 최대 도시죠. 거기다가 천안 삼거리 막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이 교통의 요충지라는 거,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고도 닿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천안이라는 겁니다. 입지가 얼마나 좋은지 확인을 해보셨는데, 자, 앞으로 기대할 만한 개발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개발 호재 살펴주시죠.
네, 현재 천안시 인구가 육십오만인데요. 천안시가 지금 도시계획을 발표하면서 꿈꾸는 도시의 계획 인구는 백만 도시입니다. 백만 도시 같은 경우는 사실 특례시로 또, 어, 시가 좀 더 상향으로 조정될 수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자체가 특례시로 지정됐을 때는 사실 지자체가 할 수 있는 규모의 어떤 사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천안시가 꿈을 꾸고 있고 가장 크게 뭐 개발의 핵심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천안 종축장 부지 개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안시 성북구 성안읍이죠. 지금 저희 토지와 거의 맞물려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면적이 삼백구십일만 구천구백구십팔 평방미터, 거의 뭐 한 사백만 평방미터에 달하는 넓은 면적의 종축장 부지가 이제는 이제 개발 계획이 개발이 가능한 토지로 전환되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도시 기본 계획은 보존 용지이긴 하지만 도시관리상 이제 여기에 대한 뭐 연구 용역이라든가 개발에 대한 가능성들을 타진했을 때 어, 개발을 할 수 있다라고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십구 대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기도 했고요. 이런 넓은 부지가 평택과 천안에 걸쳐서 있는 이 부지를 천안시가 개발 계획을 가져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자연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중요하지 않고 이 안에다가 어떤 뭐 어, 산업용지라든가 배후 주거시설까지도 같이 개발 계획을 하겠다고 하고, 여기에는 뭐 천안 시민들이 쓸 수 있는 뭐 수목원이라든가 이런 공원 용지까지 넣어서 굉장히 넓은 부지에 어떤 신도시 하나가 들어간다. 또 산업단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것도 사 차 산업이 예정되어 있는 그런 산업단지가 같이 들어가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이곳의 이 넓은 부지가 천안의 어떤 주핵이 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천안은 천안역 케이티엑스가 들어가는 곳이라든가 지금 산업단지가 많이 발달되어져 있는 두정역 인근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져 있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토지는 기본 가치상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에 따라서 그 가치의 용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성안읍에 있는 성안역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아기 걸음마처럼 발전을 도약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뒷받쳐주는 것이 이런 이 천안 종, 종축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한국형 제조 혁신파크를 조성하겠다고 합니다. 종축장 부지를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이 부지 중에서도 한 백이십칠만 평 정도는 십육 조의 생산 유발 효과를 가져갈 수 있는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제조 혁신 도시를 만들겠다고 이미 발표를 했고요. 이거 여, 이곳의 고용 효과도 사만 명 이상이기 때문에 천안시의 인구 중에 일부는 이쪽에서 또 유, 외부에서 유입할 수 있는 산업 인력도 이쪽으로 많이 유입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조성 예정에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계속해서 천안시는 호재가 많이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북부 비아이티 북부 산업단지 개발도 앞두고 있습니다. 구십육만 육천 평방미터, 약 삼십삼만 평에 달하는 굉장히 넓은 부지를 비아이티라고 해서 생명과학, 동물자원 유전자, 비티 전자, 아이티 그런 산업체들을 또 사 차 산업과 약간 연동을 해가지고 만들겠다고 했고요. 천오백칠십 명 정도의 고용 효과를 갖고 있고 한 천육백구십일억 원, 천백칠십오억 원의 부가가치와 고용 유발, 생산 유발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전에 했던 뭐 창조 혁신 도시와 함께 굉장히 많은 고용 인구와 또 생산 효과, 또 경제 활동 효과들을 같이 더불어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또 최근에 발표했죠. 대한민국 축구 종합센터를 건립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도 한 삼십만 평 정도, 삼십삼만 평방미터에 달하는 넓은 부지를 가지고 이조 팔천억 원 생산 유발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또 부가가치로 한 일조 사천억 원 조대 아니면은 좀 뭐 생, 저기 꿈을 꾸지 않을 정도로 천안시가 굉장히 많은 부가가치를 갖고 있는 산업체들을 육성을 시키려고 하는데요. 예, 이런 것들이 저 거의 다 저희 부지와 인접해져 있는 성환역 근처에 있다라고 볼, 수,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축구 스타디움과 천연 인조, 인조 잔디장, 뭐 풋살 축구장, 여가시설과 놀이시설, 또 문화시설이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종축장 부지의 어떤 수목원과 어, 축구 문화시설의 체육센터 시설, 또 산업단지와 산업 첨단, 첨단 산업단지와 어떤 그 성환역 근, 성환역을 인근으로 하고 있는 어, 지구단위 개발 계획의 지주택이라든가 이런 주거시설에 대한 어, 복합 개발들이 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천안 일대에서 신도시가 하나 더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신도시급의 어떤 뭐 산업단지와 역세권 개발 계획이 같이 들어간다면 그곳에 있는 가장 원초적인 토지 같은 경우는 개발 이익에 가장 민첩하게 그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하나만 있어도 와 할 만한 호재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천안의 개발 호재까지 살펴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곳에 마지막으로 이 가격이 어떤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어떻습니까?
네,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저희가 이 부지를 굉장히 힘들게 저희가 이제 만들, 마련을 했는데요. 어, 서바 천안시 역에서 한파 도보 팔 분 거리에 있고 주변에 산업단지라든가 개발 계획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평당 백만 원 정도로 책정을 했습니다. 예상 매매가는 일억 삼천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출이 없는 관계로 실투자금 일억 삼천 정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